안녕하세요, 만호방입니다. 오늘은 명명품 세 품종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난은 중압중투 웅비, 두 번째는 멋진 홍화 천등, 세 번째는 호피반 남호입니다. 이렇게 세 분을 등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난 웅비입니다. 현재 세 촉입니다. 길이는 구에 잎폭은 영 점 오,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웅비는 여배와 하회를 두루 갖춘 난이며 전국대회에서도 명품, 대한민국 명품 대전에서도 꽃 하나로 최우수상을 받은 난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배와 하회를 갖춘 난은 아주 그 명품 중에서도 으뜸인 중투화이기도 합니다. 가격이 저렴함으로 하나 배양해 보십시오. 뿌리 상태도 양호합니다. 이렇게 뿌리도 생장점도 있고 이렇게 건강합니다. 잎은 약간 작지만 종자로 배양하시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뒤에도 뿌리가 있고 전체적으로 잘 양호합니다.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십시오. 두 번째 난은 홍화 천등입니다. 현재 네 촉에 길이는 십일에 십사, 잎폭은 영 점 오에 영 점 팔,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천, 뿌리 상태도 이렇게 양호합니다. 천등, 천등은 짙은 선홍빛의 기부에서부터 녹을 밀어내고 점차 짙어지면서 진한 홍색으로 변화한 과정 또한 되며 하형 또한 단정한 평견풍기로 남성적인 힘이 느껴지는 아, 아주 멋진 홍화입니다. 이 천등은 전국대회에서 두 번이나 대상을 수상한 일 등 홍화이기도 합니다. 현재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현재 꽃눈도 하나 있습니다. 작은 작지만 꽃눈이 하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꽃도 감상하시고 이렇게 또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서 키워보십시오. 가격은 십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꽃을 또 이렇게 꽃눈이 하나 있어서 금방 꽃눈 그 꽃도 감상하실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에 약간의 홍반의 무늬를 갖고 있습니다. 앞에서 소멸이 됐지만 신화 나올 때 나오면서 작은 건강합니다. 아직 뒤에까지 뿌리가 이렇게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난은 호피반, 입엽성 호피반 남호입니다. 현재 세촉의 길이는 팔에 십사, 잎폭은 영 점 사에 영 점 칠, 가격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이 남호는 전국대에서 최우수상을 수상도 하였으며 입변의 초, 입변, 입변성 초세의 진청의 극황색 호피 무늬가 매우 아름다운 난이기도 합니다. 이 난은 아주 햇빛을 많이 주시면 극황색으로, 진한 극황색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아주 자기 멋집니다. 신화가 모촉보다 이렇게 더 발전해서 극황색으로 나옵니다. 이, 이 나무는 햇빛을 아주 좋아하는 난이므로 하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멋지게 힘있게 내년에는 더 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멋지게. 또 신화도 전체적으로 약간 탄화는 됐지만 이렇게 생장점은 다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까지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이대로 배양하시면 내년에 한 두 촉 정도 나오면서 더 강력으로 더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난이므로 하나 없으시면 이 멋진 호피반 하나 배양해 보십시오. 또한 촉수도 이 나무는 많지가 않은 종자입니다. 아주 멋집니다. 건강하고 정상적인 난서, 또 태양초입니다. 오늘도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